바람의나라 도적 4차 승급 스킬 중에 전체 마법인 분혼경천이 있는데, 이 분혼경천 쿨 타임은 일반적으로 180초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슈로는 분혼경천 쿨 타임이 원래는 120초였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 내용이 이제 어디서 나왔냐고 보니까 표범형님 가이드북에 120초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표범형님이 저한테 주신 자료가 하나 있는데 그거를 보면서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건 5.30 가이드북 내용인데 분혼경천 지금 보니까 delay가 120초로 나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delay는 180초인데 뭐 120초? 뭐지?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직업의 스킬도 좀 확인해봤는데 지금 보시면은 혈검만 봐도 350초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delay가 300초거든요. 홍유성도 쿨 타임이 360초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내용을 살펴봤을 때 5.30 이후에 4차 승급 스킬의 전반적인 밸런스 패치가 한번 있지 않았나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시절에 4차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이 시절에 내가 고인물이었다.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